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교독하면서 봅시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불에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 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나무가 감람나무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삼 절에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세 개의 문장 요소가 등장하죠. 그건 다름 아니라 믿음의 역사, 그 다음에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라는 단어입니다. 아, 믿음에는 반드시 역사가 일어난다. 아, something이 일어난다라는 뜻인데, 야고보서에서 계속 진술하고 있는 행함이라는 단어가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삼 절에 나오는 사랑의 역사와 똑같은 말입니다. 아, 믿으면 뭔가가 일어난다. 다른 말로 바르게 믿으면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 있다. 성경은 일관되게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좌정하고 계시고 거주하시는데 우리의 그 전인격적인 요소가 변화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을 점검 안 해볼 수가 없는 겁니다. 제가 누차 얘기하지만 악한 영에 들려도 그 사람의 눈, 말, 행동, 가치, 그 다음에 모습 모든 것이 다 변하는데 이게 만왕의 왕 되시는 예수의 영이 한 영혼과 인격 안에 들어와 계신다면 안 변한 것이 기적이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를 받을, 바르게 믿으면 한 영혼의 인격 가운데 가장 먼저 나타나게 되는 변화가 뭐냐? 말이랍니다. 말. 말의 변화. 이것이 예수 믿는 자, 바른 믿음을 갖고 있는 자라면 나타나게 되는 변화가 바로 말이다. 제가 이 자리에서 몇 번 예를 드렸듯이 아, 그 유명한 씨에스 루이스가 있습니다. 그분은 이제 말과 글을 다루는 고문학자인데 한결같이 그 주변에 있었던 그 친구들이 씨에스 루이스가 소천한 이후에 하나의 어떤 회고록을 펴게 되죠. 근데 한결같이 그런 이야기를 친구들이 증언을 합니다. 우리 친구 루이스는 말이 참 따뜻한 사람이었다. 어떤 나그네가 와도 환대하고 따뜻한 말을 건네는 사람이었다. 이렇게 말을, 글을 적어놓은 걸 제가 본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말엔 어떤 능력이 있고 어떤 특징이 갖고 있는가? 과연 성경은 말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고 어떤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는가? 한번 짧지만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우리 이 절 같이 한번 봅니다. 이 절 시작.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온전한 사람이라. 영어 성경에는 mature, mature의 반대말은 아마추어, 성숙한 사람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말에 실수가 적은 사람이 성숙한 사람이다. 그런데 그 말의 특징 첫 번째가 뭐냐? 말은 다 실수가 많다. 그래요. 우리 여러 신체 기관 중에 가장 많은 실수를 하는 것이 바로 말, 혀다. 그런데 이 혀의 실수를 줄이는 자가 성숙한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말의 실수를 줄이는 사람. 이 사람이 아마추어가 아니라 머추어, 성숙하고 그리고 성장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삼 절에 이렇게 계속 이어갑니다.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 이렇게 얘기합니다. 키. 배의 방향을 정하는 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이 우리의 전 생애를 좌우하는 거죠. 그럼 키란 것은 방향타를 설정하는 거예요. 내가 여길 갈까 저길 갈까. 그러니까 말을 통해 내 삶을 내가 결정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이 말이 우리에게 인생에 갖는 의미가 굉장하다. 예를 한번 들어보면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이 있죠. 민수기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 쭉 이어지는 이스라엘의 반역과 원망. 거기서 우리 주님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이를 듣고 행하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대로 하나님 우리의 삶을 끌고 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왜 기도를 합니까? 하나님, 이 말대로 이루어가 주시옵소서 라는 이 소원을 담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심코 내뱉는 말, 그래서 우리가 말을 할 때 조금 조심해야 할 게, 저도 신혼초에 이런 말을 많이 해서 저 뒷자리에 있는 한 인격 우리 아내를 마음을 참 많이 아프게 했는데 이거예요. 어, 나는 뒤끝이 없어. 나는 말만 그래. 얘 말이 전부입니다. 말이 전부예요. 나는 감정이 없어. 그런 말은 없습니다. 그 말은 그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강력하게 부패하고 아프게 하죠. 그래서 이런 말은 우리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나 뒤끝 없어. 뒤끝 없고 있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미 내뱉은 말이 누군가에게 치명적인 상처가 되었다. 이게 중요하더라고요. 이제 그거를 제가 알고부터는 이런 말을 제가 거의 입 밖에 내지 않아요. 어, 난 뒤끝이 없어. 왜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어, 나는 말만 그래. 말이 중요하다니까요. 말이. 그만큼 이 말은 우리의 삶의 방향을 좌우하는 특징이 있다. 세 번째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육 절, 육 절도 같이 볼게요. 시작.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그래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래요. 하나님의 통제가 없는 말은 거의 구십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 악한 말입니다. 우리 단적인 예로, 아주 단적인 예로 축복이 편해요? 뒷담화가 편해요? 뒷담화가 훨씬 편합니다. 왜요? 그게 우리의 본성에 익숙해요. 재밌어요. 그리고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여러분 해보십시오. 얼마나 재미시게요. 그런데 재미는 있지만 영혼은 피폐해집니다. 마음은 피폐해져요. 왜 기도하고 나면 우리의 영혼이 피폐해지는 것이 아니라 회복되고 소송되고 왜 기쁨이 날까요? 기도야말로 가장 놀라운 축복을 끌어오는 놀라운 하늘의 언어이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왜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놀라운 말이고 축복입니까? 그것이 우리에게 새로운 호흡을 불어넣는 놀라운 회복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삶을 불태웁니다. 그래서 제가 누차례 얘기합니다. 제자훈련, 네, 중요한 모토 세 가지. 단독자, 돈, 말. 제가 수십 년 전부터 이야기해왔어요. 말이 건강한 사람이 신앙이 건강한 사람이요. 신앙이 건강한 사람이란 말이 건강한 사람이다. 그렇다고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교회에 와서 말을 뻔지르르 한 사람 말고요. 느껴지잖아요. 아, 저 사람이 왜 왠지 말만 뻔지르르 해. 그 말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 영혼 속에서 진심을 담아 내뱉는 축복의 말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혀, 말에 관해서 성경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칠 절, 팔 절 우리 같이 다시 한번 봅시다. 시작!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다. 이게 다행이면서 무서운 거예요. 이게 왜 다행일까요? 하나님이 다스릴 수 있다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다스릴 수 있다. 그러면 말은 어디서부터 나와요? 말은, 여러분 말은 어디서 나오나요? 마음에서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외워볼까요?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 말은 마음에서 나오죠. 말은 마음에서 나옵니다. 기쁨이 있는 마음은 기쁨의 말이 나옵니다. 틀어진 관계에서는 틀어진 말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너의 혀를 주장하게 하라. 하나님이 너의 마음을 다스리게 하라. 왜 우리가 상처받은 말, 마음에는 상처받은 말이 나오잖아요. 왜 성경은 유독 빨리 용서하라 그럴까요? 왜 빨리 화해하라 그럴까요? 왜 사랑하라 그럴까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 가운데 끊임없는 악이 마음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어느 날 예수님이 사역 도중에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우리 주님과 논쟁합니다. 거룩과 성결에 관해서 얘기하죠. 그 대화 중간에 우리 주님이 굉장히 선문답 같은 이야기를 꺼내십니다. 무슨 얘기냐? 얘들아, 이 바보들아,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안에서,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우리를 더럽게 하니 곧 음란, 호색, 간음, 시기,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마음이 모든 악한 말의 근원이지요. 그러니까 좋은 말을 한다는 것은 무엇을 지키는 건가요? 마음을 지키는 거예요. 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지 아십니까? 혀는 길들일 수 없다라는 전제가 있어요. 어떤 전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다스릴 수 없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그냥 흐르는 물에 이렇게 의탁해버리면 우리는 저기 맨 하류에 끌려 내려가죠. 거기에는 어떤 게 있어요? 온갖 오물이 다 있어요. 상류에는요, 샘이 있고 하류에는요, 쓰레기가 있잖아요. 상류에 쓰레기가 있다는 얘기는 들어보지 못했어요. 인간이 버리지 않는 이상. 항상 쓰레기는 하류에 모이죠. 물의 흐름을 따라. 예. 기도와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심령과 말을 깨끗한 상류에 두게 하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어, 나는 말의 실수가 많아. 난 원래 그래. 아니요. 그 사람의 마음됨이 문제입니다. 그런데 오늘 어떻게 성경은 증거합니까? 혀를 길들일 수 있는 사람이 없다. 그러면 마음은요? 우리가 붙잡을 수 있나요? 아니요. 그래서 잠언서에는 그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다. 제가 하도 혈이 많고 그러니까 뭐 은혜를 받는데도 막 혈이 많고, 그거 왜 그래요? 제 안에 어그러진 상처가 많은 거죠. 그러니까 상처가 왜곡된 이게 나타난 게 또 죄이고, 죄로 인해 또 상처가 생기고, 이런 것들이 오랜 기간 동안 누적되어 있다 보니까 제 안에 화가 많아요. 분노가 많습니다. 여러분, 왜 화와 분노가 많을까요? 어그러진 왜곡된 죄의 흔적들입니다. 뭐 기질적으로 저는 뭐 불같다고요?
왜곡된 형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해야죠. 하나님, 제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제 혀를 길들여 주시옵소서. 누군가를 만나면 왠지 모를 저주를 뱉고 싶은 것이 인간의 본성이고 속성이다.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해요? 태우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저기 여기 음, 육 절에 혀는 곧 불, 파이어, 불의의 세계라. 그래요. 누군가를 태우죠. 무엇으로 태웁니까? 악한 의도를 갖고 태워요. 불의. 누군가를 더럽게 만들죠. 그래서 누군가와 얘기를 하면 기분이 좋아지는 영혼이 있고요. 어떤 사람과 얘기하면 죄송합니다 주님, 기분이 더러워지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지요. 저 사람과 얘기만 하면 기분이 나빠. 아, 저도 얼마나 많은 실수를 저질렀는지 몰라요. 그러면서 늘 제 자신을 합리화해 왔어요. 난 원래 이래, 기질이 이래. 그거 정말 가슴을 치며 회개해야 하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말이 나와 대화하고 나서 누군가가 늘 기분이 나쁘다고 내가 만약 그런 이야기를 듣는다면 그건 기질 탓이야 라고 그 뒤에 숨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무릎을 탁 꿇고 주님, 제 잘못입니다. 죄를 고백해야 할 문제다. 그것이 바로 성경이 일관되게 진술하고 있는 바다. 우리 꼭 기억하자고요. 말은 실수가 많을 수밖에 없다. 이 말은 우리의 전 삶의 방향을 좌우한다. 이것은 불의 세계고 마지막으로 귀를 들을 수가 없다. 그러니 누구에게 맡겨야 합니까? 하나님께 맡겨야죠. 주님, 제 안에 거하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축복의 말을 뱉게 하옵소서. 그런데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협소하고 좁은지 몰라요. 얼마나 쉽게 빨리 오염이 되는지 몰라요. 어제 저녁에도 자면서 이런 생각 들어요. 아, 아침 빨리 와라. 내일 또 버틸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 앞에 구해야지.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는 하루살이에요. 십이 절 읽읍시다. 자, 십일 절 십이 절 같이 한번 보고 마칠게요. 시작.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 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그래. 뭐 너무나 쉬운 말씀이죠. 어떻게 짠물과 단물이 같이 나오겠느냐? 어떻게 그 안에서 축복과 저주의 말이 함께 나오겠느냐? 너희는 양당간에 선택해라. 너는 과연 어떤 열매를 내는 나무이겠으며 어떤 물을 내는 샘이냐? 이렇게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말의 문제는 곧 마음의 문제요. 마음의 문제는 은혜의 깊이의 문제지요. 그지요? 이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이 내 영혼 저 깊은 곳에 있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상황에 관계없이 축복의 말을 내뱉을 것이요. 약간의 흔들리는 환경 속에도 쉽게 거칠어지는 우리의 입술과 말이라면 하나님의 은혜가 나의 깊은 영혼을 아직 다스리지 못한 것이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떤 기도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제 마음 영혼 깊이 다스려 주시옵소서. 말을 고치는 게 아니라 심보를 고치게 하옵소서. 그렇잖아요. 사람 심보가 와야지, 이런 말 들어보셨잖아요. 우리는 심보가 못된 인간들입니다. 죄라는 게 뭐예요? 심보가 뒤틀린 거지요. 하나님, 오늘도 나의 마음의 밭을 좌정해 주셔서 하나님의 축복의 은혜를 흘려보내게 하시고, 오늘도 건강하고 거룩한 말을 통하여 무언가를 태우는 것이 아니라 건설하는 건축자와 같은 혀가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살아가는 우리 청어람 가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